김민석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6일 김대중 전 대통령 사저 매각과 관련해 김대중 대통령을 모셨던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 김 대통령과 국민 여러분께 너무 송구하고 죄송하다고 밝혔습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의 셋째 아들 김홍걸 전 의원은 지난 8월 2일 동교동 사저의 소유권을 박모 씨 등 3명에게 이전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토지와 주택을 포함한 거래 가액은 100억 원으로 알려졌습니다. 김민석 의원은 이날 자신의 페이스북에 올린 글에서 사저 매각이 알려진 다음 날 김대중 대통령을 모셨던 권노갑 김대중 재단 이사장, 문희상 전 국회의장, 백이선 재단총장, 박지원 의원, 정동영 의원, 추미애 의원과 저를 포함한 긴급 모임이 있었다며 사저를 인수해 기념관으로 보존할 준비를 하고 있었던 재단 측의 경과 설명을 듣고 깊은 걱정과 논의를 나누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특히 그 과정에서 박지원 의원님께서는 너무 감사하게도 자신의 전 재산을 사저 회수에 내놓겠다는 충심 어린 결단을 내려주셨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후보에 출마해 있는 김민석 의원은 이른바 김대중 키즈로 알려져 있습니다. 박지원 의원도 이날 페이스북에서 동교동 사저 문제에 대해 이유여하를 막론하고 머리 숙여 죄인이지만 사과드린다면서 백방으로 노력했다지만 결과적으로 죄송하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국민과 민주당에 손을 벌리는 모렴치보다는 매입자를 접촉해 다시 매각해 설득, 스스로 가족과 측근들이 솔선수범하고 국민과 민주당과 협의하자 했다면서 현재 김대중 재단에서 추진하기에 용서 바라며 양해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큰 결심 좋아요, 내놓으신다면 진짜 대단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